명품 브랜드 돌체앤가바나 주얼리 프리젠테이션에 VIP 인플루언서로 초대받았어요. 잠실 에비뉴엘 라운지에서 private하게 진행되었고 케이터링부터 샴페인, 와인까지 준비해 주셨어요. 테이블 자리마다 주얼리가 놓아져 있었는데 엄청나게 화려하더라고요. 이번 레인보우 컬렉션은 이탈리아 시칠리아 감성과 문화를 바탕으로 만들어졌는데요. 최근 화제가 된 김혜수님 사복 패션 속 목걸이도 돌체앤가바나 거더라고요. 반지, 귀걸이, 목걸이, 시계까지 굉장히 다양하게 있었고 컬러에 따라 매력이 굉장히 달랐어요. 컬러풀한 보석들이 어우러져 예술작품처럼 보였는데 빛에 따라 엄청 반짝임이 다르고 고급스럽더라고요. 이번 프리젠테이션은 밀라노 본사의 큐레이터인 세르지오 추치가 방한해 소개해 주셨는데요. 구매할 때 쉽게 들을 수 없는 스토리들을 많이 알려주셔서 재밌었어요. 모델분이 등장해 실제 주얼리들을 착용한 모습도 보여주셨고요. 나비, 십자가, 꽃 등 디자인이 다양했는데 현장에서는 핑크색 십자가 모양이 인기가 제일 많았어요. 인플루언서들이 직접 착용해보는 시간도 가졌었는데요. 액세서리 종류들 다 착용해봤는데 개인적으로 반지나 귀걸이가 영롱하면서 제일 예쁘더라고요. 이번 컬렉션 중에서 여러 gemstone이 박혀있는 반지도 굉장히 탐이 났어요. Special gift도 챙겨주셨고 명품 브랜드 VIP 행사장에 와서 예쁜 액세서리 구경도 많이 하고 가게 돼서 너무 기억에 남는 하루였던 것 같아요.